유난나, 너 계속 다 거짓말하고 있네. 내 말이 딱 안 맞아.
왜?
방금 나 때려? 그럼 언니가 때릴 줄 알아.
싫어.
그래? 너 말할 때마다 나 계속 안 들을 거야.
싫어.
그럼 빨리 나가.
싫다고!
네 말 안 들을 거야. 싫으면 시집가라.
진짜 안 거.
그래? 그럼 빨리 나가.
싫어. 내가 물 거야.
여기 언니가 지은 집이야. 그러니까 너는 다른 데에서 알아서 지어.
나 이거 만질 거야.
아니? 너 여기 지금 우산 갖다 뭐 하고 있는 거야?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왜 우산이 나와?
아니야.
우산이랑 말이랑 비슷하니? 똑같니?
아니야.
비, 잘 어울리니? 말이랑 이 우산이랑?
아니야!
빨리 나가.
왜 이때요?
아, 좀 나가라고!
진짜 가!
엄마 김 막대기 어디 갔어?
미안, 언니.
아직 화 안 풀렸어. 이건 짜증나게. 빨리 가.
내가 꽁아지 떤다. 새끼 강아지.
없는데 왜 그래?
새끼 강아지가 거기 있어서 갈 수가 없대.
진짜. 내가 너무 왜 이렇게 화나니? 네가 말을 안 들었니? 뭐 짜증났니? 짜증났니? 너 때문에 나 지금 화가 부글부글 한다.
서로 지금 하나도 화난 것이.
시끄러. 시끄러. 시끄럽다고.
언니가 이렇게 하고 있어.
시끄럽다고.
아니야.
넌 그럼 귀가 없니? 귀가 안 들리니?
끼, 있어, 이뻐.
근데 왜 소리가 안 들리네? 여기까지 오는데 봐봐. 여기랑 여기랑 좀 멀잖아.
조용히 조용히.
그런데 여기까지 들리는데 너는 너가 지금 여기랑 여기랑 가까운데 가까운데 왜 하, 하는데 왜 안 들렸다고 해?
아니야! 아니야!
야, 몰랐어.
꺼.
뛰어.
싫어? 그럼 나도 싫어.
또. 안, 안 하고 떼지 강아지야!
너 계속 이거 강아지 갖다가 이럴 거야?
또. 너야! 꺼!
왜?
너야.
조용히 해라.
뛰어.
그래? 그럼 나 이거 압수할 거야. 가져갈 거야.
아니야!
너 시끄럽게 하지 마.
뛰어!
그래? 그럼 나 이거 압수해야지. 너만 편할 수 없어.
아니야!
언니도 좀 편하게 살자.
아니야.
너만 지금 편하고 있어. 언니는 봐주고.
너, 너, 아까, 아까, 지, 어, 어, 오빠랑 놀았단다.
오빠양은 뭐야?
아, 아까 오빠랑 놀았던 게 편하게 놀아 보였대. 한나는 그 얘기하는 것 같아.
아니, 너가 계속, 너가 계속 나한테 뭐라고 했을 때.
한시다.
시작했다.
힘들겠다?
엄마가 물어봐야겠다.
시작. 안 하면 이거 언니가 준다고 했고 쿵쿵거리면 언니 이거 주, 안 준다고 했잖아. 대신 여기 자리에서 나와줘야 돼.
아니야.
하지 마.
응, 저거 위험한데? 여보, 저거 위험해.
이거 뺏어갈 거야.
어, 강아지?
강아지도!
왜?
강아지!
싫어.
강아지!
싫다고.
강아지!
안 되겠니? 싫다고!
아니, 강아지 또야. 까!
진짜. 싫은데? 네가 쿵쿵거리니까 그러는데? 엄마가 없으니까 해결이 안 되네.
안 되겠어.
또 일내려고 해? 다음부터 갖고 노는 거야.
왜?
우야리 네가 말 안 들었잖아. 우리 지금 많이 봐주고 있다. 맨날 봐주고 있다. 맨날.